변함없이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박문수 부동산의 박문수입니다. 오늘은 춘천시 동산면에 있는 매물번호 지 삼백구 번 토지를 촬영하러 왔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토지가 오늘 촬영할 물건이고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포장도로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전체적인 면적 중에 일부분을 매매하는 겁니다. 그래서 매매했을 때 대략적으로 경계 꼭지점 자리가 지금 나무 있는 자리라고 추정이 되고요. 요거 이제 분할해서 면적은 지금 삼백이십이 평입니다. 에, 그래가지고 나서 이제 나무 추정되는 경계 쪽지점에서 저 우측으로 가면 이제 경계 선으로 추정이 되고요. 지금 저 안쪽에 있는 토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전부대가 보이는데 그 전부대 안쪽에는 지금 구거 자리입니다. 어, 토지를 한번 차근차근 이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 안쪽에는 풀이 되게 많이 자라 있는 상태네요. 지금 맨 처음부터 여기 이제 경계 꼭지점은 이제 대략적인 위치는 잡았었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저쪽 나무 있는 쪽으로 직선을 그면 구십 도로 직선을 그면 이제 경계 꼭지점이라고 추정이 되는 자리입니다. 한번 저기까지 올라간 다음에 저기가 지금 맞는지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하고요. 그리고 저 안쪽에 이제 경계 꼭지점이라고 추정되는 자리가 있는데 거기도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요 도라지 밭을 피해를 안 가게 지금 차근차근 요 이제 울타리 쪽으로 한번 해서 올라가면서 토지 현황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토지 현황을 보면 보존 녹지 지역이고요. 지목은 지금 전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체적인 면적 중에 일부분을 분할을 해 가지고 매매를 하는 거고요. 분할 면적은 삼백이십이 평입니다. 예, 이쪽에는 좀 풀이 좀 많이 자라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도 뭐 대략적인 경계 꼭지점은 확인을 해야 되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전체적인 토지를 이렇게 한번 보고요. 예, 일단은 저 안쪽부터 확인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까 전 저쪽에서 출발해서 여기 첫 번째 꼭지점까지 이제 도착한 상태고요. 여기가 이제 지금 대략적으로 경계 꼭지점이라고 추정되는 자리입니다. 요 앞에는 이제 전체적인 이제 구거 자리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저 나무 우쪽으로 저기까지 올라가면 이제 경계 꼭지점이라고 추정되는 자리입니다. 제가 저기를 일단은 확인하고 이쪽으로 내려온 상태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나무 있는 데에서 이 미터를 따라서 저 정도 가면 이제 경계 꼭지점에서 추정이 되는데, 저희 가서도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미터 쪽으로 조금 뺏기는 면적이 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한번 대략적인 면적을 어, 계산을 해서 자막으로 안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저쪽에 경계 꼭지점을 한번 봐야 되겠고요. 예, 지금 제일 상단 꼭지점 추정되는 자리까지 올라온 상태고요. 요 상단 옆에는 이렇게 하늘 저 위에서 내려오는 계곡 골짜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토지 옆에는 계속적으로 이제 계곡이 있는 상태고요. 골짜기가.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저쪽에 경계 꼭지점 추정되는 자리에 가서 한번 어떻게 조망이 나오는지 전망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오는 접근성을 보면 강남역에서 팔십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 춘천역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춘천 아이씨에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지금 요 지금 여기까지 확인해 보니까 저 밑에서는 경사를 온 다음에 요, 요 부분에서 이제 평지를 대고요. 다시 임야 쪽으로 이제 좀 뺏겼습니다. 저쪽으로 한번 가서 경계 꼭지점을 대략적인 부분이 어딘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도 뭐 풀은 장난이 아니네요. 아. 예, 지금 마지막 경계 꼭지점이라고 추정되는 자리에 와 있고요. 지금 제가 서 있는 부분에서 한 뒤로 한 이 미터 정도가 이제 경계 꼭지점이라고 추정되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제 첫 번째 경계 꼭지점이라고 추정되는 자리가 지금 점프상태 옆에 요 나무였었고요. 그 나무에서 이제 경계 꼭지점이라고 추정되는 꼭지점이 앞에 있는 나무라고 말씀드렸는데, 다행히 요 나무가 이제 대략적으로 경계 꼭지점에서 한 이 미터 정도 앞에 있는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요, 요 토지에서 이쪽 부분이 오늘 소개시킬 물건의 전체적인 모양이 나오는 상태고요. 지금 전체적인 토지 중에 일부만 이제 분할을 해가지고 매매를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쪽 부분을 왜 소개시켜 드리나 그러면 저 앞에가 이제 구거 구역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아주 좋아 가지고 저는 요 토지를 이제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예, 지금 요 에서 보니까 여기 단이 이렇게 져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영상을 보셔도 지금 밑에는 깨가 심어져 있고 지금 이 자리가 이제 딱, 어, 이 단으로 되어 있는 상태네요. 지금 대략 보면 하나, 둘, 셋, 삼육짜리 농막은 놓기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깨 냄새가 좋네요. 예, 이 상태에서 이제 한번 전체적인 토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가 첫 번째 시작한 자리고요. 예, 전주 쪽으로 해가지고 요 나무 안쪽, 나무 안쪽으로 해서 저기 이제 경계 꼭지점이라는 거 추정되는 자리고요. 거기서 이제 저 위에가 이제 경계 꼭지점이라고 추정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요 나무 뒤편에 보면 이제 큰 나무가 있는데 그 사이가 경계 꼭지점이라고 추정되는 자리고요. 이렇게 보니까 전체적인 경계 꼭지점은 어, 확인해 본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쪽이 북동향 방향입니다. 그러니까 이쪽 부분의 방향을 보면 어, 남동향 방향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네, 이제 깨를 통해서 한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에, 어, 여기는 바람이 부니까 좀 시원하네요. 그래도 저기 풀밭 올라갈 때는 조금 더웠었는데 막 거진 촬영을 마칠 시점이 되니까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살살 불고 있습니다. 예, 아주 시원하다고 느껴지고 있는 상태고요. 어휴, 뭐 깨가 거진 한 일 미터 오십가량은 자랐습니다. 아휴, 여기 이제 우수 맨홀이 있고요. 예, 여기서 전체적인 토지를 한번 이렇게 보면서 마무리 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춘천시 동산면 원창리에 있는 매물번호 지 삼백구 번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매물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박문수 부동산이 되도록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